올해만 방송에 4번이나 소개된 국내 최대 규모의 분양형 실버 아파트 스프링카운티자이의 2024년 9월 실거래 가격을 안내해드립니다. 오늘은 2단지 25평형 판상형 구조 영상과 함께 준비해봤어요. 메인 화장실은 미닫이문으로 턱이 낮은 욕조와 손잡이, 비상벨이 있습니다. 현관 맞은편 화장실 옆쪽에 있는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옆쪽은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모든 세대의 거실은 남동 또는 남서향이라서 늘 밝고 따뜻합니다. 모든 세대에서 멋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어요. 거실과 이어진 디귿자 구조의 주방은 주방 일을 하기에 동선이 정말 좋습니다. 주방 한편으로는 다용도실, 세탁실이 있습니다. 안방도 거실과 같이 모든 세대가 남동 또는 남서향입니다. 화장실뿐 아니라 모든 방과 거실에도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방 화장실에도 손잡이와 비상벨이 있어요. 안방 화장실에는 욕조 대신 샤워부스가 있어 편리하답니다. 초록초록 view가 너무 예쁘네요. 넓은 팬트리가 있어 많은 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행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다양한 매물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친절 상담, 책임 중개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